안녕하세요. 저는 바른마디병원 대표원장 이상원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여기 이거 이게 더 편해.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마디병원 대표원장 이상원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사치료는 주사치료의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진통 효과만 있을 수도 있고 치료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경막의 차단술이나 꼬리뼈 주사인 경우에는 주로 진통 효과가 있는 경우가 많고, 내측지 차단술이나 선택적 신경 차단술인 경우에는 진통 효과뿐만 아니라 치료 효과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요즘 유행하고 있는 프롤로 치료는 단순 진통 효과보다는 척추 인대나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수술은 가능하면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약, 물리치료, 주사치료, 시술, 그 다음이 수술이에요. 순서대로 하느냐, 너무 아프면 사 번부터 하느냐, 삼 번부터 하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지, 수술하기 전에는 무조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해봐야 됩니다. 허리치료 자체는 근본적으로 원상태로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안 아프게 만들어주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관절 같은 경우에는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찢어진 부분을 꿰매주고, 어, 없는 부분이 있으면 메꿔져서 원상태로 돌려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만, 척추치료는 예를 들면 디스크 수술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뼈를 자르고 들어가게 되는데, 뼈를 자르고 들어갔으면 그 뼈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붙여줘야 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그 뼈를 붙여주는 치료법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디스크를 꺼내고 뼈를 붙여주지 않고 그냥 나오기 때문에 그 허리 자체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허리 자체가 약해지겠죠. 약해지면 결국은 척추 수술한 다음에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안 한 사람보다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것이 좋지는 않습니다. 가능하면 수술을 안 하는 방향으로 치료하는 의사를 만나야 되겠고, 본인 자체도 수술을 안 하게끔 운동도 많이 하고 주사 치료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을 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선택하는 것이 수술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수술 이외의 치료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펜이라는 시술이 있습니다. 펜의 시술도 많이 발달해서 요즘은 카테터 끝에 풍선이 있어서 풍선으로 확장하게 되면 기존 디스크가 들어가는 쉽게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시경 치료가 있습니다. 내시경 치료는 척추뼈의 아주 일부만 제거를 하고 척추관에 도달해서 디스크를 제거하는 일명 시술이라고 해도 될 정도의 간단한 수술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개 부위도 일 센티미터 미만이고 수술 시간도 한 시간 내외이기 때문에 회복 능력도 굉장히 빠르고 일 박 이 일만으로도 수술이 간단하게 끝나기도 합니다.